여러분, 혹시 수학이 어렵다는 생각, 오늘 잠시 잊으셔도 좋습니다. 상상해 보세요. 지갑에 돈이 하나도 없는 상태, 이걸 숫자로 어떻게 표현할 수 있을까요? 아니면 스포츠 경기가 시작되기 직전 점수판에 찍힐 그 숫자는 뭘까요? 이 아무것도 없는 상태를 나타내는 개념, 바로 숫자 0을 인류가 발견하고 이해하기까지 수천 년이 걸렸다는 사실, 정말 놀랍지 않나요? 오늘은 우리가 너무나 당연하게 여기는 숫자 0, 이 작은 기호 뒤에 숨겨진 인류 지성의 위대한 발명 이야기를 함께 파헤쳐 보겠습니다. 여러분이 제공해 주신 자료들을 바탕으로 0의 흥미진진한 탄생 비화 속으로 즐거운 여행을 떠나보시죠.
네, 오늘 우리는 일상에서 뭐랄까 공기처럼 사용하는 숫자 0이 사실 얼마나 혁명적인 아이디어였는지 그 기나긴 여정을 따라가 볼 겁니다. 단순한 빈칸 채우기가 아니라 인류 문명의 경로를 바꾼 위대한 발명품 0의 세계로 깊이 들어가 보겠습니다.
보통 0 하면 그냥 없음을 떠올리기 쉬운데 사실 0의 역할은 그보다 훨씬 중요하다고 들었어요. 마치 축구장의 골키퍼 같다고 할까요? 직접 골을 넣는 스트라이커는 아니지만 그 골키퍼 없이는 경기가 제대로 성립되지 않는 것처럼요. 0에게는 크게 두 가지 중요한 역할이 있다고요?
정확합니다. 첫 번째 역할은 바로 말씀하신 자리 표시자, 영어로는 placeholder로서의 기능입니다. 숫자의 위치, 즉 자리값을 명확하게 해주는 역할이죠. 예를 들어 전화번호를 생각해 보시면 이해가 쉬울 겁니다. 중앙에 지역번호나 국번이 빠진다면 전혀 다른 번호가 되거나 연결 자체가 불가능하겠죠. 101과 11을 구분할 수 있는 것, 또 100과 10이 완전히 다른 크기의 수가 되는 것은 바로 0이 그 자리를 굳건히 지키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야말로 위치를 결정하는 별과 같은 존재죠.
아하, 빈칸을 채워줌으로써 다른 숫자들의 가치를 결정해주는 거군요. 그럼 두 번째 역할은 뭔가요?
두 번째 역할은 0 그 자체가 하나의 독립된 숫자로서 기능하는 것입니다. 다른 숫자들처럼 더하고 빼고 곱하는 연산의 대상이 되는 거죠. 5 빼기 5는 0이다. 7 곱하기 0은 0이다. 와 같이요. 흥미롭게도 이 두 가지 개념, 즉 자리 표시자로서의 0과 독립된 숫자로서의 0은 역사적으로 동시에 나타난 것이 아니라 서로 다른 시기에 다른 문명권에서 발전해 왔습니다.
그렇군요. 그 발전 과정을 따라가 보는 것이 오늘 여정의 핵심이겠네요. 그럼 아주 오래전 문명들은 이 0이라는 개념, 특히 자리 표시자 개념을 어떻게 다루었나요?
바빌로니아 사람들은 60진법이라는 상당히 발달된 숫자 체계를 썼다고 하는데 그들은 어땠나요?
네, 바빌로니아인들은 기원전 1800년경부터 위치값 시스템, 즉 숫자의 자리에 따라 값이 달라지는 체계를 사용했습니다. 상당히 일찍부터 사용했죠. 하지만 놀랍게도 거의 1000년 이상 빈자리를 나타내는 명확한 기호 없이 지냈습니다. 그럼 2106과 206 같은 수를 어떻게 구분했을까요? 주로 문맥에 의존해서 파악했다고 합니다.
문맥으로요. 와, 정말 불편했을 것 같은데요? 실수는 없었을까요?
분명 어려움이 있었을 겁니다. 그래서 기원전 400년경이 되어서야 비로소 비어있는 자리를 나타내기 위해 쐐기 문자 두 개를 비스듬히 찍은 듯한 기호를 사용하기 시작했습니다. 예를 들어 2106은 2, 1, 0, 6처럼 네, 그런 식으로 표기하는 식이었죠. 하지만 재미있는 점은 이 기호를 숫자 중간의 빈자리에만 사용하고 숫자 맨 끝의 빈자리에는 사용하지 않았다는 겁니다. 2160 같은 수는 그냥 216이라고 쓰고 여전히 문맥으로 파악해야 했던 것 같습니다. 완전한 해결책은 아니었던 셈이죠.
아, 반쪽짜리 해결책이었군요. 그럼 수학과 철학이 발달했던 고대 그리스는 어땠을까요? 유클리드 기하학 같은 걸 보면 수에 대한 이해도 남달랐을 것 같은데 그들은 0을 어떻게 다뤘나요?
그리스 수학은 주로 기하학에 중점을 두었습니다. 숫자 자체를 다루기보다는 선의 길이나 도형의 넓이 같은 연속적인 양으로 세상을 이해하려 했죠. 그래서 상인들과 달리 그리스 철학자나 수학자들은 숫자를 표기하는 실용적인 문제, 특히 없는 자리를 어떻게 표시할 것인가에 대해 큰 관심을 두지 않았을 수 있습니다. 오히려 서양 철학의 뿌리 깊은 생각, 뭐랄까, 아리스토텔레스가 말했듯 자연은 진공을 싫어한다는 관념처럼 아무것도 없음, 즉 nothing이라는 개념 자체를 실체나 숫자로 인정하는 것을 철학적으로 상당히 꺼렸습니다.
아, 철학적인 거부감이 있었군요.
네. 다만 예외적으로 천문학 분야에서는 다른 움직임이 있었습니다. 기원후 130년경 프톨레마이오스가 쓴 유명한 천문학 서적인 알마게스트를 보면 오늘날 우리가 쓰는 영과 매우 유사한 동그라미 모양의 기호 O가 사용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는 천문학 계산에서 60진법 분수의 빈자리를 표시하기 위한 것이었죠. 이 기호의 유래에 대해서는 여러 가설이 있습니다. 그리스 알파벳 오미크론에서 왔다는 설, 아니면 가치가 없는 동전을 뜻하는 오볼의 첫 글자라는 설, 혹은 모래판 셈법에서 유래했다는 설도 있고요. 하지만 이 기호 역시 일부 천문학자들 사이에서만 제한적으로 사용되다가 널리 퍼지지 못하고 사라지곤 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오늘날 사용하는 0의 개념, 특히 0을 완전한 숫자로 인정하는 혁신은 어디서 시작된 건가요? 많은 사람들이 인도를 지목하던데요.
바로 그 지점입니다. 현대 숫자 체계와 0 개념의 발전에 인도가 결정적인 역할을 했습니다.
인도의 혁신은 크게 두 가지 방향에서 나타났습니다. 첫째는 자리 표시 기호의 사용입니다. 기원 후 500년경 수학자 아리아바타는 0 기호 없이도 위치값을 나타내는 독창적인 체계를 고안했지만 그의 시스템에서 위치를 뜻하는 카라는 단어가 나중에 0의 이름 중 하나로 쓰이기도 했습니다. 또한 초기 인도 문서들에서는 빈자리를 표시하기 위해 점을 사용했다는 증거들이 발견됩니다.
점으로 표시했다는 점이 흥미롭네요. 그럼 두 번째 혁신은 무엇이었나요?
이게 정말 중요한 부분인데요. 인도에서는 0을 단순히 빈자리를 나타내는 기호를 넘어 덧셈, 뺄셈, 곱셈 등이 가능한 완전한 숫자로 취급하기 시작했다는 점입니다. 이것이야말로 진정한 개념적 도약이었죠. 7세기 수학자 브라마굽타는 그의 저서 브라마스푸타 시단타에서 0과 음수를 포함한 연산 규칙을 체계적으로 정의하려는 최초의 시도를 보여줍니다. 예를 들어 어떤 수에서 자기 자신을 빼면 0이 된다. n 빼기 n은 0. 어떤 수에 0을 곱하면 0이 된다. n 곱하기 0은 0. 0에 0을 더해도 0이다. 0 플러스 0은 0. 와 같은 지금 우리에게는 당연해 보이는 규칙을 명시적으로 제시했습니다.
와, 없음을 가지고 계산 규칙을 만들 생각을 했다는 것 자체가 대단한 발상의 전환인데요. 하지만 여전히 풀기 어려운 문제도 있었을 것 같아요. 예를 들어 0으로 나누는 문제는 지금도 골치 아프잖아요.
정확히 보셨습니다. 브라마굽타도 0으로 나누는 문제를 명확하게 해결하지는 못했습니다. 그는 어떤 수를 0으로 나누면 그 결과는 분모가 0인 분수 n0가 된다는 식으로 다소 모호하게 표현했고요. 0 나누기 0은 0이다 라고 정의하기도 했는데 이건 수학적으로 올바르지 않죠. 이후 9세기의 마하비라나 12세기의 바스카라 2세 같은 인도 수학자들도 이 0 나누기 문제와 씨름했습니다. 마하비라는 어떤 수를 0으로 나누어도 그 수는 변하지 않는다고 주장했지만 이 역시 오류였고, 바스카라는 n0를 무한대 개념과 연결시키려 시도하며 0으로 나누어진 양에는 더하거나 빼도 변화가 없다고 설명하려 했지만 이 또한 0 곱하기 무한대가 n이 된다는 논리적 모순을 완벽히 해결해 주지는 못했습니다.
완벽하진 않았지만 0으로 나누면 어떻게 될까? 라는 질문 자체를 던지고 답을 찾으려 했다는 점이 중요한 거군요.
그렇습니다. 비록 0 나누기 문제는 후대 수학자들에게 넘겨졌지만 0을 어엿한 숫자로 인정하고 그 연산 규칙을 만들려고 시도했다는 것 자체가 인류 지성사에서 가장 위대한 도약 중 하나였습니다.
아무것도 없음을 수학적으로 다룰 수 있는 대상으로 끌어올린 것이니까요.
이런 인도 수학자들의 놀라운 통찰을 뒷받침하는 구체적인 고고학적 증거도 발견되었나요?
네, 아주 유명한 증거가 있습니다. 바로 876년에 만들어진 인도 관리오르 지역의 차투르보자 사원 벽에 새겨진 비문입니다. 이 비문에는 사원에 매일 바칠 화원 50개를 마련하기 위해 땅을 기증한다는 내용이 적혀 있는데 가로 270 하스타, 세로 187 하스타 크기의 땅이요. 여기에 쓰인 숫자 270과 50에서 우리가 오늘날 사용하는 0과 거의 똑같은 모양의 기호, 즉 작고 동그란 원 모양의 0이 명확하게 나타납니다. 이것이 현재까지 알려진 것 중 연대가 확실하고 논란의 여지가 없는 가장 오래된 0 사용 기록 중 하나로 여겨져 왔습니다.
876년이면 정말 오래되었네요. 그런데 이 관리오르 비문보다 더 오래된 영의 기록이 동남아시아에서 발견되었다는 이야기가 있던데요. 아미르 아크젤이라는 수학자가 캄보디아에서 중요한 단서를 찾았다고요?
네, 그 이야기가 바로 영의 역사에서 또 하나의 중요한 전환점을 제공합니다. 사실 최초 발견자는 프랑스 학자 조르즈 세데스로 그는 1931년에 이미 캄보디아에서 관료오르 비문보다 훨씬 이른 시기의 영기록을 찾아냈습니다. 바로 K127이라는 번호가 붙은 석판이죠. 이 석판에는 사카력 605년이라는 연도가 새겨져 있는데 이를 우리가 사용하는 서기로 환산하면 기원 후 683년이 됩니다. 사카력이 서기 78년에 시작되니까 605 더하기 78하면 683년이 맞죠?
683년이면 관리오르 기록보다 거의 200년이나 앞서는 거네요. 와, 이게 왜 그렇게 중요한 발견인가요?
시기적으로 매우 중요합니다. 683년은 인도와 아랍 세계 간의 교류가 본격화되기 이전 시점이거든요. 당시 일부 서양학자들, 예를 들어 GRK 같은 인물은 영의 개념이 그리스나 아랍에서 발명되어 인도로 전파되었을 것이라고 주장하며 인도의 독창성을 깎아내려야 했습니다. 관료오르 비문, 즉 876년 기록은 아랍과의 교류가 활발했던 9세기 중반의 기록이기 때문에 이런 주장을 완전히 반박하기에는 조금 애매한 면이 있었죠. 하지만 683년의 캄보디아 기록은 이보다 훨씬 이르기 때문에 영이 서양에서 동양으로 전해진 것이 아니라 인도 또는 동남아시아 지역에서 자체적으로 발명되었을 가능성을 아주 강력하게 뒷받침합니다. K와 같은 학자들의 주장을 정면으로 반박하는 결정적인 증거가 되는 셈이죠.
그런데 그 중요한 석판이 한동안 사라졌었다면서요? 저기 어떻게 된 건가요?
아, 네, 안타깝게도 캄보디아의 비극적인 현대사, 특히 1970년대 크메르 루주 정권 시절의 끔찍한 혼란 속에서 이 석판의 행방이 묘연해졌습니다. 수많은 문화유산이 파괴되거나 사라졌던 시기였죠.
수학자이자 작가인 아미르 아크젤 박사는 이 잊혀진 석판의 중요성을 깨닫고 그 행방을 추적하기 위해 직접 캄보디아로 향했습니다.
와, 진짜 영화 속 보물찾기 같은 이야기네요. 그래서 결국 찾아냈나요?
네, 끈질긴 수소문과 탐색 끝에 앙코르 유적 보존소의 먼지 쌓인 창고 구석에서 수많은 파손된 불상과 조각들 틈에 방치되어 있던 K127 석판을 극적으로 재발견해냈습니다. 2013년의 일이었죠. 아크젤 박사의 노력 덕분에 이 인류사적으로 중요한 증거가 다시 빛을 보게 된 겁니다. 그의 책을 통해 이 이야기가 널리 알려지게 되었고요.
정말 다행입니다. 그럼 그 캄보디아 석판에 새겨진 0은 어떤 모습이었나요? 관리오르의 동그라미 0과는 달랐나요?
네, 그 점이 또 흥미로운 부분입니다. 관리오르 비문의 0이 작은 원, 오 모양이었던 것과 달리 캄보디아 K127 석판에 605년에 사용된 0은 점, 점으로 표시되어 있습니다. 마치 마침표처럼요. 놀랍게도 오늘날 아랍 문화권에서 숫자를 표기할 때 0을 점으로 나타내는 경우가 있다는 점을 생각하면 여러 가지 추측을 낳게 하죠. 또한 이 캄보디아 석판보다 약간 늦은 시기, 그러니까 684년경 인도네시아 수마트라 섬에서 발견된 다른 비문의 0은 또 원 모양이었다는 점을 고려하면 초기 0의 형태는 하나로 통일되지 않고 점과 원 두 가지 형태가 공존하며 발전했을 가능성을 시사합니다.
점과 원 두 가지 형태가 함께 쓰였다니 정말 흥미롭네요. 그런데 왜 유독 인도나 동남아시아 같은 동양 문화권에서 아무것도 없음을 뜻하는 0이라는 개념이 서양보다 더 쉽게 받아들여지고 발전할 수 있었을까요? 아까 서양 철학은 없음을 인정하기 어려워했다고 하셨잖아요.
아크젤 박사도 그 점에 주목하며 한 가지 흥미로운 추론을 제시합니다. 바로 불교의 공, 공사상 또는 힌두 철학의 수녀, 슈냐 개념과의 연관성입니다. 서양 철학이 존재와 실체에 집중하며 무를 일종의 결핍이나 부재로 여겼던 반면 인도에서 발원한 종교 및 철학 사상에서는 비어있음이나 공이 단순히 없는 상태가 아니라 오히려 무한한 가능성을 내포하거나 본질을 꿰뚫는 중요한 개념으로 다뤄졌다는 것입니다. 힌두교에는 무한을 의미하는 아난타 같은 개념도 있었고요. 명상을 통해 공의 상태를 사유하고 수를 세는 문화 등이 영이라는 추상적인 개념을 숫자로 받아들이는데 철학적, 문화적 토양을 제공했을 수 있다는 추론이죠. 물론 이것이 직접적인 인과관계를 증명하는 역사적 증거는 아니지만 동양에서 영이 발명되고 발전한 배경을 이해하는데 설득력 있는 관점을 제공합니다.
아, 일리 있는 설명이네요. 문화적 배경이 수학적 개념의 수용에도 영향을 미칠 수 있다는 거군요. 그럼 이렇게 동양에서 탄생하고 발전한 영의 개념은 어떻게 서양 세계, 특히 유럽으로 전파될 수 있었나요?
이슬람 황금시대 학자들의 역할이 결정적이었습니다. 특히 9세기 페르시아의 위대한 수학자이자 천문학자인 알-콰리즈미가 중요합니다.
그는 인도의 숫자 체계, 0을 포함해서요, 이것을 아랍 세계에 소개하는 중요한 책을 저술했습니다. 이 책이 라틴어로 번역되면서 인도의 숫자 체계가 유럽에 알려지는 결정적인 계기가 되었죠. 우리가 컴퓨터 과학에서 사용하는 알고리즘이라는 용어 자체가 바로 알콰리즈미의 이름에서 유래했을 정도입니다. 또한 우리가 사용하는 숫자 0이라는 단어의 어원도 거슬러 올라가면 인도 산스크리트어 슈냐, 비어있음이 아랍어 시프르, 시프르, 비어있음으로 번역되고 이 시프르가 라틴어를 거쳐 이탈리아어 제피로, 제로 등으로 변형된 것입니다. 재미있게도 암호를 뜻하는 영어 단어 cipher 또 같은 어원에서 나왔습니다. 처음에는 낯선 아라비아 숫자가 비밀스러운 기호처럼 여겨졌기 때문일 수도 있겠네요.
와우. 알고리즘과 제로, cipher까지 모두 연결되어 있다니 신기하네요. 그럼 알콰리즘이나 이후 학자들을 통해 소개된 이 인도 아라비아 숫자와 0이 유럽에서는 즉시 환영받았나요? 훨씬 편리했을 것 같은데요.
놀랍게도 그렇지 않았습니다. 1200년경 이탈리아의 유명한 수학자 피보나치, 우리가 피보나치 수열로 잘 아는 그 인물이죠. 그가 그의 중요한 저서 주판서 리베 아바치를 통해 상인들에게 인도 아라비아 숫자, 그는 인도 숫자라고 불렀습니다만 이것과 영 기호 signum zero의 편리함을 역설했지만 유럽 사회 전체에 이 시스템이 완전히 뿌리내리기까지는 수백 년이라는 아주 오랜 시간이 걸렸습니다.
왜 그렇게 오래 걸렸을까요?
몇 가지 이유가 복합적으로 작용했습니다. 당시 유럽에서는 여전히 로마 숫자를 많이 사용했고 복잡한 계산은 주로 주판, abacus를 이용했기 때문에 새로운 숫자 체계의 필요성을 즉각적으로 느끼지 못했을 수도 있습니다. 또한 앞서 언급했던 아무것도 없음에 대한 철학적, 종교적 거부감도 여전히 남아 있었을 수 있고요. 심지어 일부 지역에서는 이 새로운 숫자를 사용하는 것을 금지하기도 했다고 합니다. 16세기 이탈리아의 위대한 수학자 카르다노조차도 3차, 4차 방정식을 푸는 혁신적인 연구를 하면서 여전히 계산 과정에서 0을 명시적으로 사용하지 않았을 정도니까요. 0이 유럽에서 보편적인 숫자로 인정받고 널리 사용되기 시작한 것은 17세기에 이르러서였습니다.
와, 정말 끈질긴 저항이었네요. 오늘은 아무것도 없음을 의미하는 기호에서 시작해 세상을 바꾼 숫자 0의 파란만장한 여정을 따라가 봤습니다. 바빌로니아의 불완전한 자리 표시자에서 출발해 그리스의 철학적 고민을 거쳐 인도와 캄보디아에서 마침내 완전한 숫자로 꽃피우고 이슬람 세계를 통해 유럽으로 전파되어 마침내 세계 표준이 되기까지 정말 흥미진진한 드라마였습니다.
그렇습니다. 오늘날 우리가 당연하게 사용하는 십진법 위치값 체계는 0 없이는 상상할 수 없습니다. 곱셈, 나눗셈 같은 복잡한 계산은 물론이고 현대 문명을 지탱하는 핵심 기술 역시 0에 빚지고 있죠. 바로 컴퓨터의 언어, 이진법입니다.
컴퓨터는 오직 0과 1, 이 두 개의 숫자만을 사용해 모든 정보를 처리하고 저장합니다. 지금 여러분이 듣고 계신 이 오디오 파일도 스마트폰 화면 속 글자들도 인터넷으로 연결된 세상 전체가 사실은 수많은 0과 1의 조합으로 이루어져 있는 것이죠. 모든 디지털 혁명의 씨앗이 바로 이 아무것도 아님을 나타내는 기호, 0에서 시작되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가끔 은행 잔고가 0이 되는 슬픈 순간조차도 우리는 0의 위대한 힘을 체험하고 있는 셈이죠.
맞아요. 0은 결코 무가 아니라 오히려 모든 것을 가능하게 하는 열쇠였네요. 무한한 가능성을 담고 있는 가장 중요한 숫자 중 하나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어쩌면 지금 이 순간에도 우리가 아직 발견하지 못한 마치 0처럼 세상을 근본적으로 바꿀 또 다른 개념이나 원리가 어딘가에 숨겨져 있진 않을까요? 오늘 0의 이야기를 들으신 여러분도 한번 상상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저희는 다음 시간에 이 0이 만들어낸 또 다른 경이로운 세계, 무한, 인피니티의 개념으로 여러분을 안내하는 더욱 흥미로운 탐구로 돌아오겠습니다. 기대해 주세요.